안녕하세요. 어, 지난 시간에 낙화라는 시에 대해서 살펴봤었는데 오늘은 이 낙화라는 시를 정리해 보면서 그 지난 그 전에 배웠던 김소월 시의 음, 먼우일, 먼우일과 낙화에 드러난 표현 방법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시를 이제 이렇게 일방적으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전달을 하다 보니까 시가 진짜 이렇게 왜 아름다운가 이런 거를 고민하는 시간이 좀 적을 것 같기는 해요. 시라는 것은 아무래도 감정, 그 감정이 공감이 될 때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건데 그 짧은 문장에 자기의 그 많은 감정들이 예, 포함되어 담겨 있을 때, 예, 그 한 문장을 통해서 나의 마음이 이렇게 잘 드러날 때, 이럴 때 뭔가 아, 이 시가 와닿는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그런 고민들을 좀 하면서 시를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낙화라는 시도 뭔가 공감이 가야 돼요. 근데 아직 사랑을 못 해본 친구들은 사랑으로 접근하기 좀 어렵죠. 또 어, 사랑뿐만 아니라도 세상을 살다 보면은 어, 만남과 헤어짐, 어, 이별과 어, 이런 음, 만남과 이별은 어, 많이 발생하니까 동성 친구들 간에도 혹은 또 뭐 여러분 좀 오래되긴 했지만 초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아, 나 초등학교 너무 좋은데 고등학교가 중학교 가기 싫은데, 혹은 송원중 이제 삼 학년 돼가지고 졸업을 하는데 아, 나 중학교 시절 너무 좋은데 고등학교 가기 싫은데 뭐 이럴 때, 예. 혹은 지금 이 학년에서 삼 학년 가더라도 아, 지금 담임쌤 너무 편하고 터치도 안 하고 좋은데 나 그냥 이 학년 계속 할래 이러면은 아무래도 거기 그렇게 이 학년으로 나가버리면은 자기의 내적 성숙, 뭐 발전 이런 거는 좀 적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리고 그 담임쌤은 얼마나 싫겠니. 이제 드디어 해방이다. 너네를 떠나보낸다. 이러고 있는데 일 년 더 남아버리면은 아, 지긋지긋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가야 할 때가 언제인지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별, 적절한 때에 이루어지는 그 이별을 통해서 오히려 성장할 수 있다, 성숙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담고 있는 시였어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살펴보면은 그래서 어, 이별을 통해서 영혼의 성숙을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음, 자연현상, 나- 그 꽃잎이 떨어지고, 어, 꽃잎이 떨어진 자리에 새로운 열매가 맺히고, 열매가 떨어지고, 또 이렇게 다시 또 매번 반복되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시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현상을 통해서 얻은 그런 깨달음, 아, 모든 것은 이렇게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고 헤어짐을 통해서 어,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거구나. 이런 역설적 표현을 사용하여서 이런 깨달음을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역설적 표현을 이렇게 결별 이룩하는 축복이 쌓여라는 어, 시구절로, 결별 뭔가 슬프고 고통스러운 거죠. 뭐 이별은 항상 이렇게 좀 어, 그런 건데 에, 축복, 그걸 보고 축복이래요. 그래서 축복은 기쁘고 행복한 건데, 어? 슬프고 고통스러운 결별이 어떻게 축복이 될 수 있지? 표면적으로는 말이 안 돼요. 하지만 그 안에 뭔가 이별은 슬프지만 그를 통해서 영혼의 성숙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크게 보면은 축복이다. 이런 진리를 담고 있는 그런 표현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역설을 사용하여서 깨달음을 전달하고 있다. 이렇게 역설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냥 아, 너는 이렇게 헤어지 적당한 때 헤어지면은 나중에 뭐 더 좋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더 성장해가지고 더 나은 모습이 될 수 있어 라고 문장으로 풀어놓는 것보다 아무래도 참신하고 인상적인 느낌을 줄 수 있고 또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강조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설들을 많이 사용해요. 과학적으로 접근하면은 역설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진리가 아닌데 에, 이렇게 에, 아주 오래전부터 어, 인간은 이런 역설적 표현들을 많이 사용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 역설적 표현을 통해서 이렇게 진짜 뭔가 삶의 진리를 많이 담아내고 했죠. 그래서 이 역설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어, 여기서 보듯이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만났다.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만났는데 보통 교과서에 나오는 시들의 대부분은 그 안에 어떤 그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만나서 숨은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역설로 이렇게 쉽게 생각하게 되는데 역설이라는 거는 훨씬 생각보다 그게 구분이 어려워요. 어, 그래서 아, 조금 깊이 들어가 보면은 역설이라는 것은 어, 옛날에 힐라이트라는 사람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어요. 표층적 역설과 심층적 역설과 시적 역설. 그 세 단계로 나눠졌는데 어, 꼭 이렇게만 구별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들 구별을 하죠. 그래서 표층적 역설이 이거 바로 여기에 나온 이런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만난 서로 모순되는, 어, 셋 다 모순이기는 해요. 사실 역설이라는 게 역설뿐만 아니라 반어도 마찬가지죠. 반어도 모순이에요. 모순. 맞지 않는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반어는 그 문장 자체가 어, 두고 말은 되는데 자기 속마음과 반대될 때 반어라고 하는 거고, 어, 역설 같은 경우는 그 문장 안에 어, 쉽게 생각해서 표층적 역설을 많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설명을 해요. 어, 문장 안에 에, 서로 상반되는 개념이 공존할 때, 그 공존할 때 그 두 가지 상반된 개념이 에, 만나면서 어떤 다른 제삼의 진리, 숨겨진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 방법을 에, 이렇게 역설이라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뭐 다른 작품들 같은 경우를 보면은 뭐 소리 없는 아우성 같은 경우, 어, 소리 없는 아우성. 어, 아우성은 막, 막 소리 지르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소리가 없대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유치원의 깃발이라는 시 구절인데, 깃발이 막 바람에 나부끼면서 펄럭거리는 것을 이게 막 사람들이 소리 지르면서 막 난리치는 그런 아우성 치는 그런 장면을 영상으로 찍어놓고 거기에서 음소거를 딱 누른 그것과 유사해 보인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였어요. 그리고 또 뭐 다른 거를 보면은 뭐, 음, 유전의 승무 고와서 서러워. 응? 뭔가 고와, 예쁘고 좋아, 어, 긍정적인 거야, 플러스야. 근데 갑자기 고와서 서럽대요. 뭐 이런 것 같아요. 어, 뭔가 그 승무 막 이렇게 막 그 팔 길게 늘어져 가지고 이렇게 막 그 소매 길게 늘어진 그런 천대기 들고 막 이렇게 춤추는 거 있잖아. 어, 그 춤추는 모습을 보고 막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서럽다 이렇게. 그리고 또 뭐 서정주의 귀촉도 같은 경우도 뭐, 아, 견우의 노래, 귀촉도 견우의 노래 같은 경우는 우리들의 사랑을 위하여서는 이별이, 이별이 있어야 하네. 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우리들의 사랑을 위하여서는 이별이 이별이 있어야 하네. 그래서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과정에서 <laughs> 이렇게 우리들의 사랑을 위해서는 뭔가 이별이 있어야 한다. 만남과 헤어짐, 이런 순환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 안에는 뭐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어?
봄이 찬란하면서도 슬프대요. 찬란함과 슬픔은 서로 찬란함은 플러스, 슬픔은 마이너스인데 이 한 문장 안에 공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봄에 모란이 피기까지의 과정에서의 그 설레임과 기다림 막 이런 감정, 그리고 지고 나서의 그 섭섭함 막 이런 마음, 이런 마음들, 그리고 또 다른 다 또 다시 기다리는 그런 마음, 이것들이 계속 순환이 되다 보니까 순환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봄을 찬란한 슬픔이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찬란한 슬픔의 봄, 이런 것들, 뭐 윤동주의 십자가에 나오는 어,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 어, 괴로웠던 사나이 괴로움과 행복함, 괴로운 사나이였는데 왜 행복하다는 거야? 이러면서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만나면서 그 안에서 남을 위해서 희생하면서 이렇게 괴로움을 느꼈지만 그 희생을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하여서 뭔가 이렇게 에, 행복했던 그런 모습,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구절들이었죠. 뭐 정지용의 유리창 같은 경우도 유리창원은 어, 자기 아이가 죽어가지고 이렇게 떠난, 어, 폐병원 걸려가지고 아, 아이가 죽은 거야. 얼마나 슬프겠어. 그 슬픈 마음을 이렇게 시로 표현을 해놨는데 그 시 구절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밤에 홀로 유리창을 닦는 것은 외로운 황홀한 심사위원이, 외로운 황홀한, 외로운은 마이너스죠. 황홀한은 플러스란 말이야. 그래서 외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만나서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지? 밤에 홀로 유리창을 닦는 게 왜 외롭고 왜 황홀해? 외로운 건 좀 이해가 가죠. 홀로잖아. 혼자 막 유리창이나 닦고 있어요. 아이는 죽어가지고 떠나버렸는데. 그래서 외로워요. 근데 황홀하다. 그 밤에 유리창을 이렇게 닦으면서 뭔가 그 입김이, 입김, 성에? 어, 이렇게 그 하얗게 이렇게 성에 끼는 거를 마치 아이의 영혼이 이렇게 나에게 한번 보여주는, 뭔가 드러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그래서 혼자서 유리창을 닦으면서 아이를 그리워하면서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숨을 내쉴 때마다 이렇게 뭔가 하얗게 새로 서렸다가 다시 사라지고 서렸다가 사라지고 이러는 게 아이가 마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느낌 같아서 황홀한 그런 느낌이 든다는 그런 마음을 표현하는 문장이었죠. 그래서 외로운 황홀한 심사위원이. 이렇게 그 표층적 역설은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분명히 드러나요. 그래서 어 이렇게 공존하면서 어 찬란한 슬픔, 외로운 황홀한, 뭐 고와서라 소리 없는 아우성, 이렇게 에, 정반대되는 내용들이 예, 공존하면서 그 안에 어떤 숨은 의미가 담겨 있을 때 그래서 표층적 역설이라고 합니다. 심층적 역설 같은 경우는 어, 비슷해요. 비슷하긴 한데 말이 안 되는 거기는 한데 그 안에 어떤 종교적인 의미가 담겨 있거나 이런 깊은 진리가 담겨 있을 때 그것을 심층적 역설이라고 합니다. 어, 님은 떠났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혹은 뭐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뭐 이런 것들. 어, 주로 한용운 씨의 시에서 많이 드러나죠. 어, 제, 그, 뭐, 연탄이나 이런 것들을 태우고 나면 찌꺼기들, 찌꺼기들이, 어, 다시 기름, 기름을 태우고 나면은 나오는 그런, 어, 찌꺼기들이 다시 기름이 된대요. 그러면은 저기 뭐 무슨 만수르가 될 수 있겠죠. 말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말이 안 되는 현상을 가지고 이 안에 어떤 숨은 진리, 종교적인 그런 윤회 사상 이런 것들을 담아내고 있다 해서 이런 것들을 심층적 역설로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근데 표층적 역설과 심층적 역설이 이게 또 그 힐라이트라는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명확하게 우리 시에서 딱 분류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나눠 볼 수도 있다 정도죠. 어찌됐건 다 역설입니다. 제일 어려워하는 게 시적 역설이에요. 그래도 이런 것들은 뭔가 잘못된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이 담겨 있고 그 안에 어떤 숨은 의미를 우리가 찾아내는 건데, 시적 역설 같은 경우는 주로 반어와 많이 겹칩니다. 그리고 시적 구조가 그게 모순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판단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어, 먼 후일, 그게 바로 시적 역설이 가장 대표작이죠. 김소월 씨의 진달래꽃도 마찬가지고 이런 시적 역설들, 뭔가 그 전체적인 구조를 봤을 때 어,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하면서 어, 나보고 이렇게 역겨워하고 떠나는데 말없이 고이 보내면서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이렇게 아름, 아, 그 영변의 약산에 있는 피어있는 진달래꽃을 이렇게 아름아름 따가지고 잔뜩 따가지고 어, 님이 떠나는 그 길에다가 막 뿌려주겠대요. 그러니까 님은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꽃을 뿌려준다는 것은 축복이에요. 성축. 나보고 역겹다 그러면서 떠나는데 에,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아 그러면서 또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또 이 꽃은 화자의 본신, 나의 본신 같은 존재야. 그러니까 이렇게 뿌려진 꽃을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나를 짓밟고 가달래. 여기에서는 어, 상대방이 떠나는데 그냥 보내기는 뭐한 거죠. 아무래도 내가 상대방을 이렇게 뭔가 이별의 과정인데 상대방이 나보고 네 역겨워 그러고 떠나는데 난 저 사람이 안 잊혀지고 아직 그 마음이 남아있단 말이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근데 그렇다고 저 사람이 나보고 역겹다고 정이 떨어져 떠나는데 막 바지가랑이를 잡고 가지마 그러면서 막 울고 그러면은 뭔가 나를 더 질려할 것 같은 마음 뭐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어 보내준단 말이야. 근데 그냥 보내주면은 그냥 나를 쉽게 잊어버릴 것 같아. 그래서 어, 그냥 잊지는 못하게 이렇게 뭔가 가시, 가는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을 남기고 싶어서 꽃 같은 걸 뿌려줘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런 나의 그 모습, 그리고 지난 나의 에, 뭐 그런 뭔가 잘못한 게 있고 뭐 이러니까 헤어졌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자책, 반성 뭐 이러면서 나의 그 분신인 꽃을 들여밟고 가시옵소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마지막에 에, 나오기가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닌 눈물을 흘리오리다 하면서 어, 눈물이 나 죽을 것 같아요. 막 마음이 아프고 막 슬프고. 근데 죽어도 울지 않겠다. 여기에서는 이제 그 내가 마지막에 막 그러면서 이렇게 울면서 떠나보내면은 그 상대방이 아 질려 그러면서 막 이렇게 떠날 테니까 마지막 그리고 마 혹은 아니더라도 마음이 불편해. 아 내가 저렇게 상처를 주고 떠나는구나. 아이 불편해라 이러면서 갈 테니까 그런 마음조차 안 들고 행복할 수만 있다, 행복하게 살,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좋게 보내주고 싶다. 뭐 이런 어, 뭔가 너무도 어떻게 보면 일방적인 사랑이죠. 그래서 이런 사랑을 전체적인 구조 안에서 말이 안 되잖아. 그런 슬픈 상황에서 어? 이렇게 죽어도 울지 않고 아니면 축복하면서 보내는 자체, 이런 전체적인 시적 구조 자체가 어, 역설이다, 모순이다. 그래서 이런 것을 시적 역설이라고 합니다. 그 안에 반어가 들어있잖아. 그쵸? 먼우일도 반어였잖아. 근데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시적 역설이다. 그래서 이 둘은 약간 음, 구별하기 어려워요. 왜냐면은 역설이나 반어 둘 다 모순을 통해서 어떤 진리, 어, 숨겨진 의미를 드러내는 표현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둘을 구별하는 게 명확하게 나눠지는 게 아니다, 사실. 그래서 이것을 말하면서 저것을 드러내는 표현 방법인데 그게 에, 반어는 자신의 속마음과 반대되는 것을, 역설은 뭔가 어, 이것과 이것을 통해서 제삼의 것을 드러내는 이런 음, 주로 모순된 표현 방법을 이렇게 사용하는 것들이다. 이 둘을 사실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좀 이 둘을 구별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 명확하게 구별이 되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
자, 그래서 뒤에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어, 말하는 이가 어떤 장면을 바라보고 있는지 말해보자. 이 낙화라는 시를 정리를 해보면은 어, 시적 화자가 어, 겪는 상황에서 느끼는 감정이 시의 주제라고 했어요. 시적 화자가 어떤 상황이죠? 어, 뭔가 말하는 이는 지금 화자는 어, 꽃잎이 떨어지고 있는 장면을 보고 있죠. 그래서 어, 꽃잎이 어지럽게 흩날리는 그런 어, 떨어지는 장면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어, 자연, 자연 현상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예, 꽃이 피고 지는 것이 마치 사랑과 이별 같다. 그래서 어, 이렇게 꽃이 피었다가 지는 과정을 통해서 꽃이 지고 나면은 열매가 맺는 것처럼 사랑을 하고 이별을 하게 되면은 그 이별 뒤에는 뭔가 영혼의 성숙이 올 것이다. 정신적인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 뭔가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이 시의 주제는 결국 어, 이렇게 꽃이 지는 것이 예, 아프고 힘들지만 그게 나중에 열매라는 결과로 이루어지듯이 우리도 이렇게 이별은 슬프고 고통스러운 체험이지만 그 체험을 통해 삶의 영혼의 성숙을 이룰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역설을 표현을 배웠는데 역설적 표현이 꼭 시에서만 쓰이는 건 아니에요. 아주 막 로마 시대 때 수사법으로도 많이 사용됐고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한 친구는 참 똥냄새 같은 매력이 있어. 이런 문장. 어, 똥냄새 마이너스잖아. 싫은 거잖아. 근데 매력, 매력이라는 것은 뭔가 좋은 거죠. 이런 표현 방법. 어, 똥냄새가 뭘 매력이야. 이거 말도 안 된다. 근데 어, 왠지 똥을 닦고 나면은 뭔가 그 다음에 손에 냄새가 나나 안 되나 <laughs> 맡아보게 되죠. 그런 맡아보게 되는 그런 다시 생각나는 왠지 좀 싫고 막 이렇게 하는데도 뭔가 계속 다시 보게 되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뭔가 다시 보게 되는 그런 친구다라는 표현 방법이죠. <laughs> 자, 그리고 어, 뭐 어, 옛날부터 많이 들어왔죠. 어, 사랑의 매. 어, 매를 때리는 거. 매를 때리는 게 어떻게 사랑이냐. 이건 모순된다. 그런데 그 안에 어떤 숨겨진 의미, 관심이 있고 이렇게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매를 때린다. 그래서 이렇게 사랑의 매라는 말을 이렇게 만들어냈죠. <laughs> 그것도 웃겨요. 그 옛날에 그 학창 시절에 막 선생님들은 이렇게 사랑의 매라고 하면서 막 때리면서 그 다음에 다 맞고 나면은 어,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해줬으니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를 하래요. <laughs> 뒤지 맞고 막 속상하고 화나고 아프고 하는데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크게 외치고 들어가야 됐어요. 아, 그 소리가 작으면 다시 처음부터 맞고 막.
이것도 참 뭔가, 어, 모순되죠. 네. 그럼 모순되는, 어, 맞지 않는, 음, 문장이, 예, 이렇게 논리에 맞지 않는 이런 표현 방법을 통해서 어떤 숨겨진 의미를 드러낼 때 벽살이라고 한다. 그래서 결국 이 시는 이렇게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 어, 이별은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낸다. 너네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졸업하면 고등학교를 가는데 이렇게 그 졸업식 날 많이 울어요. 막 그리고 슬프고 가기 싫다고 막 징징거리고. 근데 그 과정을 겪으면서 이제 고등학교를 가가지고, 어, 고등학교 때 막 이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면 중학교는 싹 잊죠. 그러면서 새로운 시작을 해서 거기서 또 잘 지내게 해요. 근데 가끔 이제 고등학교를 적응 못한 친구들은 다시 돌아와가지고 중학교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근데 돌아오면 과연 우리가 <laughs> 반겨줄까요? 가야 할 때가 언제인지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이 아름다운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는데 저도 이렇게 이별에 서툴러서, 어, 막 이렇게 헤어지고 이런 것들을 잘 못해서 졸업식을 제대로 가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뭐 드라마도 마지막 화는 잘 안 보고 뭐, 뭐 만화책도 마지막 화는 잘 안 보고 <laughs> 그래요. 근데 어, 옛날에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김종국 찾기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음, 연극으로도 있어요. 책으로도 있고. 근데 그 영화의 예, 주연 배우가, 어, 여배우가 임수정이었고 남배우가 공유였어요. 근데 이 둘이서, 어, 이제 임수정이 성격이 맨날 끝을 마무리를 못하는 사람으로 나와. 그래서 뭔가 맨날 도망치고, 어, 영화도 마지막, 아, 여, 드라마도 마지막 편은 안 보고 끝을 이렇게 안 내고, 그러다가 언제 여행을 가가지고 인도 여행을 가서 어떤 사람을 만나서 막 이렇게 같이 추억을 쌓으면서 행복하게 지내다가 마지막에 어디 공항에서 만나자라고 약속을 했는데 임수정이 거기를 안 나간 거야. 마지막이 싫어서. 그러고 있다가 시간이 한참 흘러서 이제 시집갈 나이가 되는데 안 가고 있다가, 어, 흥신소 직원 공유한테 부탁을 하죠. 그러면서, 어, 그때의 나의 그 첫사랑을 좀 찾아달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막 이야기가 전개가 돼요. 근데 임수정은 항상 그렇게 끝이 두렵고 그래서 도망치고 이랬던 거야. 이별이 무섭고 아프니까. 근데 예, 그 드라마의 주제는 결국 그거였죠. 그 영화의 주제는 그거였죠. 뭔가 그 끝이 두렵고 아프고 힘들지만 그 끝을 향해서 끝까지 나아가면은, 마지막까지 이렇게 에, 나아가면은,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면은 결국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다. 그러면서 임수정하고 공유하고 뭐 이렇게 연애하면서 끝이 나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아, 나도 맨날 이렇게 도망만 쳤었는데 뭔가 제대로 끝을 내고 나면은 새로운 그만큼의 내가 성장을 하고 나 그 새로운 시작을 할 때 훨씬 더 도움이 되구나. 그리고 그렇게 끝을 내면은 그렇게 항상 아프고 슬픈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더 큰 뭔가 성장을 할 수 있게 되는구나, 이런 것을 조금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어, 보다 나은 삶으로 나아가는 과정, 음, 이별이라는 것이 예. 사랑을 통한 이별이건 뭔가 만남을 통한 이별이건 어, 이별이라는 것은 이렇게 긍정적인 의미를 에, 내포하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음, 다양한 역설 표현들, 이것들을 좀 기억해 두세요. 나중에 음, 이제 시험 때 이런 것들이 예, 유사한 표현 방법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